반갑습니다. 효키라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요, 지금부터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이라는 주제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최근에 일주일 사이에 글로벌 증시에 정말 많은 다양한 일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부정적인 부분과 긍정적인 부분을 하나씩 하나씩 좀 짚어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투자를 할 때 경계해야 될 부분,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가장 불안한 요소는 코로나19의 글로벌 확산입니다. 갑자기 확진자 수가 확 증가했죠. 미국 같은 경우에도 확진자 수가 갑자기 확 늘어나면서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까지 올라섰고, 이제 사망률도 계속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탈리아 같은 경우도 사망률이 계속 늘어나면서 이탈리아는 거의 국가 패닉 수준까지 지금 올라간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최근에 올림픽이 연기가 된 일본에서도 올림픽 연기가 딱 발표가 되자마자 이상할 정도로 확진자 수가 지금 크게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특히나 코로나19 사망자는 거의 80% 이상이 고령자층에서 발생해서 전 세계에서 가장 고령 국가로 이제 평가가 되고 있는 일본이 어떻게 될지, 사실 거의 일본은 진짜 큰일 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이 부분도 참 걱정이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미국의 지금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피크로 지금 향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근데 미국 정부에서 얼마나 대응책을 강하게 추진하냐, 그리고 정확하게 추진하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이라고 일단 보고 있고요. 이게 트럼프 재선 위기설까지 지금 제기된 상황인 만큼 빨리 뭔가 이제 대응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코로나19 불안 요소가 조금 조용해지려면은 미국 내 확진자 수의 증가세가 좀 줄어드는 쪽으로 전개가 돼야 된다. 두 번째 불안한 요소 뭐냐? 아무래도 이제 사우디와 러시아 간의 치킨 게임이죠. 미국의 개입으로 조금 문제 해결의 가능성이 좀 대두되고 있긴 하지만 이 이슈가 오늘도 사실 괴롭혔습니다. 유가가 좀 급락을 했죠. 이에 따라서 영향을 좀 받았고요. 미국과 사우디 원유동맹 가능성이 최근에 좀 대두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서 뭔가 이제 해결을 좀 시작할 수 있을 만한 실마리가 좀 잡히고 있다. 좀 뭔가 시작점에 들어간 것 같다. 스타트점에 들어간 것 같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부분은 러시아 국민투표 그리고 WTI 반기일 이후에 이제 뭔가 안정 예상이 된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러시아 국민투표는 지금 4월 22일로 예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국민투표 때까지는 러시아가 강한 러시아의 면모를 국민들에게 보여줘야 되죠. 푸틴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날까지는 러시아가 속된 편으로 진짜 배를 째면서 끝까지 버틸 수 있는 시점이 저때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WTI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이제 돌아오는 물건의 만기일이 4월 20일, 결제일이 4월 21일이더라고요. 그래서 4월 20일 어차피 WTI 만기일, 결제일, 그리고 러시아의 국민투표일이 4월 22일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4월 말까지는 유가 치킨 게임은 계속 우리를 좀 괴롭히는 그런 요인이 되지 않을까. 사실 이 두 가지가 시장의 불안 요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긍정적인 이슈를 봐야죠. 정말 큰 긍정적인 이슈들이 많이 발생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100조 긴급자금 투입 결정, 우리나라에서 나왔죠. 기업 자금 지원으로 58조 원, 그리고 자금시장 지원은 42조 원, 이 중에 채권 30조 원 이상, 그리고 회사채 안정 이쪽으로 좀 발표했고요. 증권시장 안정펀드 10.7조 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그래도 이제 이 금액 자체가 실무에 있는 분들께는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제 의미가 있는 거죠. 시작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자금을 풀 수 있는 얘기들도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일단 다른 나라 기준으로 봤을 때 GDP 대비해서 낮은 수준이라는 말도 있긴 있지만 우리나라 나름에는 역대급으로 이제 자금을 풀었다. 이 사실에 저는 좀 놀랬긴 했는데 어쨌든 이 부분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좀 이거 좀 더 좋았던 거는 증권시장 안정펀드를 다시 조성하였다라는 부분인데, 그간 우리 정부 같은 경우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부동산 쪽 정책에 좀 더 집중한 느낌이 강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증권시장 안정펀드의 경우에는 90년도 그때 깡통 계좌 사태, 그리고 2003년도 카드 대란, 2008년도 금융위기 이후에 네 번째로 이제 조성이 되는 펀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제일 좋은 거는 직접 주식시장에 자금을 투입한다. 이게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1990년도에 깡통 계좌 사태 이후에 사실은 직접 주식시장에 자금을 투입한 게 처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좀 더 기대감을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주장하는 바는 부동산 쪽에 자금을 좀 주식시장 쪽으로 가지고 오고 싶으면은 주식시장 쪽 활성화를 시켜달라라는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했어요. 그리고 현재 지금 시중에 투자처를 찾지 못하고 있는 부동자금이 1000조 원이 넘는 수준인데, 결국 이 자금이 주식시장을 봤을 때 얼마나 매력적으로 보이냐, 사실 이게 문제인데요. 요즘 여러분들 주변에 은근히 주식 시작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예, 제가 파악해보니까 최소 5개 메이저 증권사에서 신규 계좌 개설 업무가 좀 많이 눈에 띄게 많아졌다고 합니다. 이 얘기는 아무래도 개인들이 많이 이제 시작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에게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지인들도 꽤 많아졌습니다. 최근에 동학 개미 운동이라는 어떤 용어들이 나오잖아요. 그만큼 뭐 과거에 역사적으로 이제 큰 의미가 있는 이런 사건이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예로 들어서 많이 설명하고 있는데, 일각에서 좀 이런 얘기가 있어요. 사실 결국은 동학 농민 운동은 실패를 했잖아요. 근데 아무리 실패했다 하더라도 이거는 역사적으로 정말 의미가 깊고 큰 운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번 개미들의 동학 개미 운동은요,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동학 농민 운동과는 분명히 다를 것이라 보고 있어요. 분명히 성공할 거다라고 일단 보고 있고, 결국은 이제 또 얼마나 버티냐가 관건이겠죠. 자, 그럼 다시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긍정적인 요소 세 번째, 제가 가장 이제 신경 쓰는 부분이 세 번째인데요. 대주주 요건 완화 방침. 이거는 아직까지는 이제 확정이 되지 않고 정치권에서 좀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이게 확정되면은 진짜 시장에 엄청난 호재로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내년에요. 올해는 아니고 내년에 종목당 3억이 넘으면 대주주 적용을 시키겠다 그런 얘기인데, 그러면서 주식을 매도할 때 여러분들은 일반 그냥 거래세만 내고 있지만 저 때는 대주주가 되게 되면 양도세를 내게 돼요. 이제 양도세가 수십 퍼센트 이란 양도세를 내게 되는데, 물론 이제 내일 모레 이제 4월 1일이 되면은 작년 기준으로 좀 타이트해진 양도세 과세 대상이 있어서 세금을 내기 시작할 건데, 내년은 3억이에요. 이거는 진짜 연기를 해야 됩니다. 왜 안 돼요? 현재 정치권에서 이제 10억에서 50억 사이로 협의 중이다라는 어떤 기사가 나오긴 나왔는데, 물론 이제 이게 대주주 요건 이거는 좋은 의도도 있긴 해요. 뭐 분산 투자를 해가지고 거의 이제 분산 투자를 거의 강제하는 정책이죠. 그래서 투자자의 90% 가량이 지금 우리나라는 한 종목에서 세 종목에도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상황에 따라서 좋을 수는 있는데 시점이 지금은 절대로 아니에요. 많이 망가진 주식시장을 부양을 시켜야 되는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절대 지금은 아닙니다. 이거는 연기가 돼야 되는 부분이고, 만약 연기가 되면은 주식시장에 엄청난 호재로 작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1번 이미 시행됐고요. 2번도 시행됐고 3번까지만 시행돼 주면은 우리나라 시장에 더할 나위 없는 엄청난 호재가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의견 드리고요. 제가 마지막 좀 바람이 있었어요. 그 바람이 뭐였냐면은 바로 이겁니다. 삼성전자 30% 룰 적용 시점을 좀 연기를 해달라. 사실 제가 오늘 이제 한국경제TV는 이제 많은 분들이 보시잖아요. 금융당국자들도 많이 보시는데 그분들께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었어요. 이 시기를 취소가 아니고요. 연기를 좀 고민해 주셨으면 한다 라는 부분인데, 각국별로 증시 캡은 다 있습니다. 이 캡을 두는 거는 긍정적인 부분이 많다는 부분 저도 분명히 공감을 해요. 만약 삼성전자가 망가지면 우리나라 증시 자체가 망가지기 때문에 분명히 금융당국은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이 정책이 나쁜 정책은 절대 아니에요. 근데 사실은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결국은 그 시점상의 문제인데요. 현재 우리나라 증시를 살리기 위해서는 외국인 자금도 많이 필요할 것이고 기관 자금도 많이 필요할 거예요. 그리고 다양한 수급 주체들의 어떤 매수 자금이 지금 몰려야 되고 끌어와야 되는 상황인데, 만약 우리가 입장을 한번 바꿔놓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미국 주식을 사시게 된다고 하면은 수천 개의 기업 중에 여러분들은 어떤 기업을 사시겠어요? 당연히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그런 FAANG 기업들, FAANG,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 넷플릭스, 그리고 구글, 거기다가 한두 개 더 붙이라고 하면은 마이크로소프트 아니면 테슬라 이 정도 붙이시겠죠. 외국인들 입장에서 봤을 때 한국 하면은 딱 어떤 기업이 떠오를 것 같으세요? 당연히 삼성전자입니다. 이거는 누구도 태클을 걸 수 없는 팩트죠. 자, 그런데 우리나라 증권사에서도 삼성전자 보유는 거의 필수라고 이제 평가하고 있죠. 누가 뭐래도 IT의 대장주잖아요. 따라서 적용을 취소해달라는 게 아니고 적용 시점을 좀 2, 3년 정도 연기를 시켜달라라는 어떤 제안을 좀 드리는 부분인데, 최악의 경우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지수는 막 올라가려고 해. 근데 시총 1위 종목이 삼성전자잖아요. 근데 30% 룰 때문에 지수는 올라가고 싶어서 모든 종목들이 다 올라가는데 삼성전자 쪽으로 이제 기관과 외국인들의 매도가 30%의 룰에 몰려가지고 매도를 하게 돼요. 그러면은 어떤 상황이 발생하겠습니까? 지수 상승의 제한 요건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분명히. 물론 삼성전자를 제외하고 나머지 종목들이 다 올라와서 삼성전자의 비율이 상대적으로 줄어드는 게 사실 제일 좋겠죠. 제일 좋은데, 여러분 지난주에 혹시 시장 급락할 때 혹시 보신 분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시장이 급락하는데 삼성전자도 같이 급락했죠. 근데 나머지 애들이 크게 급락을 하니까 상대적으로 삼성전자가 하락률이 적기 때문에 장중에 일시적으로 30%가 넘어간 상황이 발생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기관이나 외국인들은 매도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안 드리는 거는 1등을 제한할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종목을 끌어올려서 상향 평준화, 뭐 그렇다고 이제 사회주의로 가자는 얘기는 아니에요. 전체 평균을 올리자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학교로 치면은 전교 1등 하는 친구가, 아니면 혹은 반에서 1등 하는 친구가 계속 전과목 만점을 받아. 그렇다고 그 친구가 전과목 만점을 받는다고 시험 전체의 난이도를 올려버리면 나머지 친구들도 다 문제가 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시험 난이도를 조절하지 말고 1등을 제한시키지 말고 모두가 같이 윈윈할 수 있으면서 평균을 이제 올리는 그런 상황이 좀 됐으면 좋겠다. 그런 방안을 조금 고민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사실은 제 의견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준비한 내용이었는데, 제가 이제 엘리엇 파동이라는 설명을 좀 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투자 전략에 대한 부분을 준비했는데, 오늘 시간이 없어서 이 부분은 중요한 내용을 싸그리 다 잘랐습니다. 이제 많이 설명을 못 해드렸죠? 근데 그거를 좀 제가 지금부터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가장 유명한 이론입니다. 엘리엇 파동이라고. 이 이론은 랄프 넬스 엘리엇이라는 분이 1933년도에 다우 이론의 영향을 받아서 금융시장의 속성이 자연의 속성과 굉장히 놀라울 정도로 닮았다. 여기서 이제 착안을 해서 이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서 개발한 기술적 분석 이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먼저 차트를 한번 보시죠. 이게 엘리엇 파동의 상승 추세입니다. 물론 요 뒤에 보시면은 하락 파동도 있어요. 쭉 내려온 이제 하락 파동도 있는데 그거는 뭐 지금이랑 상관없고 나중에 제가 설명드리면 되기 때문에 일단 제가 상승 파동만 설명드리겠는데, 시장이 앞으로 올라간다라고 전제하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상승 부분만 딱 떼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대로 1, 2, 3, 4, 5 다섯 개 파동이 있고요. 이 중에 상승파, 1파, 3파, 5파가 있죠. 자, 여기서 1파, 3파, 5파를 충격파라고 합니다. 영어로 이제 원문으로 impulse wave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반대로 상승 추세 중에 조정이 있는 2파와 4파를 파동, 이제 조정 파동이라고 부르는데 원문으로 보통 이제 corrective wave라고 이제 보통 표현을 합니다. 자, 여기서요, 1파 이후에 뭐 2파는 뭐 상승률이 61.8%만큼 되돌림이 나오고 피보나치 각도가 어떻고 이런 어려운 이제 이론 얘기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제껴놓고요. 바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요 엘리엇 파동을요, 지난 2003년도 이제 대세 상승장에 제가 한번 이제 적용시켜 봤는데 1파, 2파 조정, 3파, 4파 조정, 5파 이렇게 이제 적용시킬 수가 있는데, 보시면은 1파 이후에 2파에서 이제 상승했었던 부분을 꽤나 많이 뱉어내죠. 근데 3파가 엄청나게 올라가죠. 자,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거는 기본적으로 뭐 제가 뒤에서 좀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3파가 가장 길다는 거예요. 그리고 5파가 각도가 제일 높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사실 뭐 이것보다 더 짧은 기간에서도 이제 이 엘리엇 파동이 적용이 되는데, 문제는 사실 다음 차트예요. 이게 이번 최근에 엘리엇 파동을 적용시킬 수 있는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2016년 17년도에 한번 상승 1파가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2파로 한번 이제 접었다가 3파로 길게 뽑아야 되는데, 요 뽑아야 되는 요 시점 2018년도에 무슨 일이 발생했냐면은 이때 당시에 미중 무역 협상이라는 악재가 나오면서 2파 하락을 추가적으로 키웠죠. 그래서 거의 이제 1파 그 시점 전까지 보내놨는데, 여기서 좀 힘들었지만 다시 살려서 끌어올릴 수 있었는데 2019년 연말부터 2020년 초반에 무슨 일이 발생했냐, 바로 이제 코로나19가 이제 우한 폐렴이 발생했죠. 그리고 조금 괜찮아지려고 하니까 다시 이제 유가 이슈들이 치킨 게임이 발생을 하면서 굉장히 불필요한 기술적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런 돌발 이슈들은요, 말 그대로 돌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 3차 파동 스타팅 포인트가 보시면은 최소 2200에서 2300 이상 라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무슨 얘기냐? 기술적으로 적어도 이 라인까지는 끌어올려야 된다라는 그런 이제 제 주장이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어쨌든 최근에 이런 돌발, 2020년 들어서 이런 돌발 급락 같은 경우는 기술적인 부분과 어떤 금융 쪽의 이제 시스템적인 부분, 이제 알고리즘에 의한 인한 과한 매도가 이때 집중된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사실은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거는 거의 없애도 되는 차트다. 그러면 이 부분이 이제 치고 올라와야 되거든요. 이것도 역시 빠질 때도 기술적으로 빠졌었던 만큼 올라올 때도 기술적으로 이제 알고리즘이 작동해서 매수를 세게 올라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뭐 V자 반등이냐, 뭐 W자 반등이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여기서 W자 반등으로 만들어주게 되면은 한번 좀 더 바닥을 잡고 올라가주게 되면은 올라갔을 때 훨씬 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스타팅 포인트까지 올라와야 되고요. 아직까지 지금 포인트 상황에서 지수 상승 대장주를 찾기에는 정말 어려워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어떻게 착안하셔야 되냐면은 요 1파 때 강했었던 업종에서 3파의 대장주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자, 근데 그렇다고 여기서부터 대장주를 매수해서 잡느냐? 지금은요, 이제 업종 중에서도 어떤 종목이 대장주가 될지는 예측을 넘어서는 거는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예측밖에 안 되는 상황이에요. 저는 근데 확실한 예전에 상승장에 뭐 조선주가 이끌 때 현대중공업이 이끌었던 것처럼 그렇게 top one 종목이 나와야 돼요. 주도주가. 근데 지금은 알 수는 없어요. 그 어떤 종목이 될지 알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면 지수는 끌어올릴 텐데 대장주가 막 많을 거예요. 막 IT에도 막 5G 뭐 다양한 업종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우리가 평균적으로 제일 투자를 성공할 때 좋은 방법이 뭐냐? 지수에 베팅하는 거죠. 어차피 지수는 올라올 겁니다. 다양한 종목들이 다양한 업종들이 있더라도 언제는 뭐 이게 올라오고 이게 올라오고 막 툭툭툭 올라올 거 아니에요. 그 라인을 너무 마이크로로 따라가지 마시고 일단 지수가 반등되니까 지수 반등 쪽에 여러분들이 베팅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일단 밑쪽에서 지금 뭐 1400, 1500, 1600, 1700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코덱스 레버리지 같은 지수 쪽에 베팅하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치킨 유가 게임은 4월 달까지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우리가 충분히 착안하셔가지고 천천히 적금 드신다는 생각으로 조금 조금씩 물량을 지금 열심히 모아가시면 될 거다라는 그런 의견을 드릴게요. 3파 시작점이 되면은 제가 그때 또 여러분들께 아, 이 업종이 대장이고 이 업종이 대장 중에서도 대장이다, top 1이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릴 텐데, 그때까지는 3차 시작점이 되기 전까지는 분명히 대장주가 나오겠지만 그 전까지는 지수 쪽에 베팅하시는 게 좋고, 지수 쪽에 베팅해서 이게 1200 라인까지 지수가 올라오면은 그때는 분명히 1파 업종에서 가장 강했던 어떤 한 종목이 top 1 대장 종목으로 나올 거거든요. 그럼 그때 여러분들이 코덱스 레버리지를 매도하시고 그 top 1 종목으로 넘어가시는 게 평균적으로 가장 크게 수익을 내실 수 있는 방법이다. 그리고 제가 왜 top 1 종목 대형주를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리면은, 예전에 현대중공업이 상승장을 이끌 때 2003년도 4년도 그때 상승장을 이끌 때 그때 진짜 지수가 끝날 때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네, 지수가 거의 끝물로 올라가는 2007년도 거의 최고점까지 갔었기 때문에 그런 종목을 사셔야지 여러분들이 평균적으로 제일 편안하게 묶어두실 수 주실 수 있거든요. 그 부분 여러분 충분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그리고 아직까지는 신용을 공격적으로 쓰실 시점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쓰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지수 쪽으로 베팅하시고 여전히 상방으로 열려있대 W자 반등이라서 한 번 정도 더 지수를 눌러줄 가능성은 여러분들 마음속에 그리고 머릿속에 항상 기억을 해두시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렇다 하더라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승리를 얻어내실 수 있는 시점이에요. 그리고 개미 투자자분들, 최근에 주식하시는 분들 충분히 여러분들 이기실 수 있거든요. 근데 결국은 마인드 차이예요. 너무 급하게 절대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요, 요 바로 위에 효키라 라이브 동그란 거 있죠? 그거 클릭하시면은 구독 버튼 누르실 수 있어요. 그 앞에도 좋은 영상들이 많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셔서 투자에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효키라였습니다. 성투하십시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